자이언츠 팬 여러분, 부산의 자랑 여러분, 지금 당장 귀를 기울여 주세요. 사직구장의 뜨거운 함성 속에서 잠시 잊고 있던, 그러나 결코 외면할 수 없는 거대한 그림자가 드리워지고 있습니다. 희망과 좌절이 교차하는 이 미로 속에서 우리는 과연 길을 찾을 수 있을까요? 지금부터 그 모든 진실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단순히 승패를 넘어선 우리 자이언츠의 영혼을 뒤흔들 결정적 순간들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이 비디오를 끝까지 보지 않는다면 여러분은 롯데 자이언츠의 2024년 시즌을 이해할 수 없을 것입니다. 스크롤을 멈추고 채널을 고정하세요. 오늘 우리는 자이언츠의 심장을 들여다볼 것입니다. 우리의 첫 번째 이야기는 향수와 미래에 대한 깊은 질문에서 시작됩니다. 롯데 자이언츠 팬이라면 누구나 가슴 한구석에 품고 있을 그 이름, 바로 손아섭 선수입니다. 다시 손아섭 선수인가요? 이 질문은 단순한 이적 루머를 넘어 우리 구단의 정체성과 방향성에 대한 근본적인 물음이 되고 있습니다. 한 기사에서는 프리에이전트가 된 손아섭 선수의 부산 복귀 가능성을 면밀히 탐색하고 있습니다. 분명 구단 측에서는 아직 공식적인 접촉은 없었다고 선을 그었지만 팬들의 기대와 언론의 관심은 가라앉을 줄 모릅니다. 손아섭 선수가 누구입니까? 한때 롯데 자이언츠의 상징이었고 팬들에게는 승리의 아이콘이자 부산 갈매기 정신의 핵심이었습니다. 그의 떠남은 많은 팬들에게 깊은 상실감을 안겨주었지만 동시에 언젠가는 다시 돌아올 것이라는 막연한 희망을 심어주기도 했습니다. 이제 그 희망이 구체적인 루머로 피어오르고 있는 것입니다. 만약 손아섭 선수가 정말로 부산으로 돌아온다면 그것은 단순한 선수 한 명의 복귀를 넘어선 의미를 가질 것입니다. 타선은 더욱 견고해질 것이며 외야 수비는 안정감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그의 풍부한 경험과 리더십은 젊은 선수들에게 귀감이 될 것이고 무엇보다 팬들에게는 다시 한번 사직야구장을 가득 채울 열정의 불씨가 될 것입니다. 그의 타격은 언제나 일정한 3할 언저리를 기록하며 팀의 꾸준함을 더해줄 수 있는 몇 안 되는 베테랑입니다. 하지만 동시에 구단의 공식 접촉 없음이라는 발표는 신중함의 표현일까요? 아니면 현실적인 어려움의 방증일까요? 만약 구단이 그를 영입할 의지가 있다면 이미 물밑 접촉은 있었을 법한데 아직이라는 말은 팬들의 마음을 더욱 애태우게 만듭니다. 그의 가치와 팀 내 포지션, 그리고 계약 규모 등 고려해야 할 요소들은 한두 가지가 아닐 것입니다. 과연 손아섭 선수는 다시 롯데 유니폼을 입고 사직구장의 함성을 등에 업을 수 있을까요? 그의 복귀 루머는 단순한 소문이 아니라 우리 자이언츠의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를 꿰뚫는 하나의 커다란 질문으로 남아 있습니다. 이 질문에 대한 답이 어떻게 나오느냐에 따라 우리 팀의 2024년 시즌 향방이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팬들의 가슴은 기대와 불안 사이에서 요동치고 있습니다.
손아섭 선수에 대한 그리움과 함께 우리 자이언츠의 미래를 책임질 새로운 얼굴들에게도 시선이 쏠리고 있습니다. 바로 새로운 외국인 투수 엘빈 로드리게스와 빈스 벨라스케스입니다. 두 명의 외국인 투수는 매 시즌 kbo 리그에서 팀 성적의 절반 이상을 좌우하는 핵심 전력입니다. 이들에 대한 평가는 벌써부터 엇갈리고 있습니다. 한쪽에서는 이들이 과거 롯데의 성공을 이끌었던 폰세와 같은 수준의 활약을 보여줄 것이라는 기대를 표출합니다. 폰세는 kbo 리그에서 뛰어난 구위와 안정적인 제구력을 바탕으로 팀의 에이스 역할을 톡톡히 해냈던 성공적인 외국인 투수의 표본이었습니다. 그의 이름에 버금가는 활약을 펼친다면 우리 자이언츠의 선발 로테이션은 그 어느 때보다 단단해질 것입니다. 강력한 원투펀치는 상대 타선을 압도하며 경기의 흐름을 우리에게 가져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다른 한편에서는 과거 롯데 팬들에게 아쉬움을 안겨주었던 감보아와 같은 전철을 밟을 수도 있다는 우려의 목소리도 나옵니다. 감보아는 기대와 달리 부상과 부진으로 인해 실망스러운 모습을 보였던 외국인 투수의 사례로 기억됩니다. 이처럼 외국인 투수의 성공 여부는 시즌의 흥망성쇠를 결정짓는 매우 중요한 요소이기에 팬들의 기대와 우려는 더욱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엘빈 로드리게스는 어떤 유형의 투수일까요? 빈스 벨라스케스는 과연 메이저리그에서의 경험을 kbo 리그에 성공적으로 이식할 수 있을까요? 두 선수 모두 강속구를 던지는 유형으로 알려져 있지만 kbo 리그 타자들의 정교함과 리그 적응력은 또 다른 문제일 수 있습니다. 이들의 투구 패턴, 위기 관리 능력, 그리고 무엇보다 꾸준함이 우리 자이언츠의 2024년 시즌을 좌우할 것입니다. 과연 이들은 폰세의 영광을 재현하며 사직 마운드를 굳건히 지켜낼 수 있을까요? 아니면 감보아의 아쉬움을 반복하며 또다시 팬들에게 실망감을 안겨줄까요? 우리는 그들의 어깨에 우리의 염원과 희망을 싣고 있습니다. 이들의 활약 여부에 따라 롯데 자이언츠의 순위는 물론 팀 전체의 분위기와 다음 시즌 전략까지도 크게 영향을 받을 것입니다. 팬 여러분은 이 두 선수에게 어떤 기대를 하고 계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우리는 손아섭 선수의 복귀 루머에서 희망을 엿보고 새로운 외국인 투수들에게서 미래를 기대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우리의 가슴을 아프게 하는 피할 수 없는 현실을 마주할 시간입니다. 2022년 롯데 자이언츠는 무려 170억 원이라는 막대한 금액을 투자하여 3명의 프리에이전트 선수를 영입했습니다.
그 당시 많은 팬들은 드디어 롯데가 우승을 향한 진지한 도전을 시작했다고 환호했습니다. 170억 원. 이 금액은 한국 프로야구에서 결코 가볍게 볼 수 없는 엄청난 투자였습니다. 구단은 이 투자를 통해 팀 전력을 단숨에 끌어올리고 오랜 기간 염원했던 가을 야구를 넘어 한국 시리즈 우승까지 넘보겠다는 야심을 드러냈습니다. 하지만 기사는 차갑게도 그 투자에 대한 평가를 내리고 있습니다. 170억 원, FA 트리오 재기의 실패, 돌이킬 수 없는 실패한 투자, 그저 잘하기만을 바랄 뿐. 이 문장은 팬들의 가슴에 비수처럼 꽂힙니다. 이들이 팀에 합류하면서 기대했던 그들의 활약은 현실 속에서 빛을 발하지 못했습니다. 막대한 돈을 들여 영입한 선수들이 기대에 미치지 못하면서 팀은 다시금 좌절의 그림자에 갇히게 된 것입니다. 2022년의 투자가 2024년에도 여전히 실패한 투자로 평가받는다는 것은 그만큼 이 문제가 심각하고 장기적이라는 의미입니다. 이 세 명의 선수가 재기에 실패했다는 것은 단순히 개인의 부진을 넘어 팀 전체의 전략과 미래 설계에 심각한 차질을 초래했습니다. 이 거액의 투자가 실패로 돌아가면서 구단은 재정적인 부담뿐만 아니라 팬들의 신뢰를 회복해야 하는 더 큰 숙제를 안게 되었습니다. 이제 남은 것은 그저 이들이 다음 시즌에는 더 나은 모습을 보여주기를 바랄 뿐이라는 절망적인 희망뿐입니다. 이 기사는 우리 자이언츠가 단순한 한 시즌의 부진을 넘어선 더 깊은 문제에 직면해 있음을 적나라하게 보여줍니다. 이 170억 원의 실패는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팬들의 눈물과 좌절, 그리고 미래에 대한 깊은 불안감을 담고 있습니다.
자이언츠 팬 여러분, 부산의 자랑 여러분, 우리는 오늘 희망과 좌절, 그리고 미래에 대한 깊은 질문들 속에서 롯데 자이언츠의 2024년 시즌을 미리 엿보았습니다. 과거의 영광을 그리워하며 손아섭 선수의 복귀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 새로운 외국인 투수 엘빈 로드리게스와 빈스 벨라스케스에게 폰세와 같은 성공을 기대하는 동시에 감보아와 같은 실패를 우려하는 복잡한 심경, 그리고 무엇보다 170억 원이라는 엄청난 금액을 쏟아부었음에도 실패한 투자라는 냉혹한 평가를 받고 있는 프리에이전트 트리오의 현실. 이 모든 것들이 한데 뒤섞여 우리 롯데자이언츠의 2024년 시즌을 정의할 것입니다. 과연 우리는 이 모든 역경을 딛고 다시 한번 사직야구장을 우승의 함성으로 가득 채울 수 있을까요? 아니면 또다시 아쉬움 속에서 다음 시즌을 기약해야 할까요? 우리의 여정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구단은 고민하고 선수들은 땀을 흘리며 훈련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모든 과정을 함께 지켜보며 응원해야 합니다. 롯데 자이언츠는 팬 여러분의 뜨거운 사랑과 응원이 있어야만 비로소 완전해지는 팀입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버튼을 꾹 눌러주세요. 그리고 2024년 롯데자이언츠의 미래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과 기대를 댓글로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손아섭 선수, 외국인 투수들, 그리고 170억 원의 프리에이전트 트리오에 대한 여러분의 의견을 기다립니다. 마지막으로 앞으로도 롯데자이언츠와 KBO 리그의 흥미로운 소식을 가장 빠르게 접하고 싶으시다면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우리 자이언츠의 운명을 결정할 2024년 시즌, 과연 어떤 드라마가 펼쳐질까요? 롯데자이언츠의 오랜 염원은 드디어 이루어질 수 있을까요? 아니면 다른 팀들이 이 혼란을 틈타 우리를 더욱 깊은 나락으로 밀어넣으려 할까요? 다음 영상에서 더 깊고 뜨거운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때까지 롯데자이언츠에 대한 여러분의 뜨거운 응원 변치 않기를 바랍니다.